한국인 사천만 명이 사용한다는 카카오톡 채팅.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채팅방이 다수 있을 것이며 일반 채팅뿐만이 아니라 오픈 채팅, 비밀 채팅 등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인들과의 채팅도 있지만 모르는 사람들과 채팅을 하는 경우도 많고 단체방에 초대되어 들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나의 개인정보가 원치 않게 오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의 프사를 보면 그동안 프로필 사진이나 배경으로 업로드한 사진이 그대로 노출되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카카오 스토리를 하는 사람의 경우 무작위로 나의 카카오 스토리가 오픈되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물론 카카오 스토리를 친구만 보기로 해놓으면 그리 많이는 오픈되지 않겠지만요. 물론 멀티 프로필 사용으로 개인정보를 보호하려고 하고는 있고 오픈 채팅방에서는 카카오 프렌즈 사용으로도 개인정보 보호를 하고는 있습니다. 문제는 일반 프사를 일반 채팅방에서 썼거나 일 대일 채팅에서 멀티 프로필을 지정하지 못한 경우 나의 카카오 스토리가 상대방 프사에 그대로 노출될 뿐 아니라 카스에 들어가기도 한다는 겁니다. 이번 화면은 나의 프로필 화면입니다. 내 프사에서는 당연히 나의 카스에 갈 수 있으면 편리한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남이 내 프사를 봤을 때 나의 카스가 나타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화면은 카스를 막아놨을 때 다른 사람이 내 프사를 봤을 때 화면입니다. 카스가 노출되지 않고 페이스톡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 화면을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카카오 스토리를 실행합니다. 메뉴 측 하단의 내 스토리를 터치합니다. 우측 상단의 석줄 메뉴를 터치합니다. 카카오톡 프로필 연동을 터치합니다. 연동하지 않음에 체크를 합니다. 이제부터는 나의 프사에는 카카오 스토리가 노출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